오늘 소개드릴 매물은 화성시 남양읍 급매 공장입니다. 투자용 실사용 모두 추천드립니다. 건축면적 60평, 60평 두동 구조입니다. 매매가 11억 2천만원 평당 320만원 금매가이며 약간의 조정도 가능합니다. 계획관리 지역에 속하며 건물의 용도는 이종근생 제조업소입니다. 공장 입지 설명드립니다. 2차선 도로변에 위치하여 광고 노출 효과 뛰어나며 77번 국도 이용하여 안산 방면 이동하기 좋습니다. 주변에 현대기아 남양연구소가 있고 고속도로 화성 IC와 가깝습니다. 서해선 화성시청역까지 차량으로 7분 내 진입합니다. 2차선 도로변에 위치하여 더욱 가치 높은 공장입니다. 현재 두 동 모두 임차 사용 중에 있으며 투자용으로 아주 좋습니다. 계획관리 지역에서 보기 힘든 2차선 접한 매물입니다. 주변 시세 대비 가격도 저렴하여 공장 투자, 실사용 공장을 찾는 매수자에게 적극 추천드립니다. 건물은 2018년 준공된 건물로 준신축급이며 현재 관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 2차선 도로변, 급매 가격, 화성 공장 매매를 소개드렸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하은부동산으로 전화주시면 신속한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